너무 힘들었어요. 싸고 예쁘고 유럽이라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몰타 알려주는 남자 몰타스토리 제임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방하핑입니다.
하방하핑님을 제 채널에서 보는 건 처음일 거예요.
네네.
하방하핑님 채널에서는 제가 종종 등장을 했는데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하고자 하면 방법을 찾는 남자 하방하핑입니다. 네.
네, 제가 하방하핑님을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는 이제 호주에서 만났어요. 호주 그 힘든 시기에서 이렇게 하방하핑님을 만났고, 그리고 하방하핑님은 원래 부산에서 이제 영어학원을 운영을 하다가 호주로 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뭐 영어 교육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유튜브라든지 여러 가지 컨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삽니다.
맞습니까?
네.
네, 그냥 그렇게 삽니다. 네.
자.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어떤 거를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드릴까요?
사실은 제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이 몰타스토리랑, 몰알남이랑 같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왜 하필 몰타일까? 진짜 왜 몰타가 어떻길래 직업을 가졌고 또 유튜브도 몰타를 주제로 한 유튜브를 만들었을까? 저는 이게 궁금해가지고 사실.
네네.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질문을 준비했는데 진짜 솔직하게 그냥 간편하게 그냥 진짜 마음을 담아서 홍보 아니고 <laughs> 그래서 솔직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네. 네.
그래서 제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보세요.
물어보는 거 좀 기본적인 질문이긴 한데 몰타는 어떻게 알게 됐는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몰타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몰알남이 제일 처음에 2013년도였어요. 모 호텔에서 알바를 하게 되었는데 갑자기 외국인이 저한테 다가왔어요. 다가와서 영어로 샬라샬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영어를 진짜 1도 몰랐고 특히 회화 쪽은 진짜 하나도 몰랐어요. 근데 갑자기 제가 어버버 하고 있을 때 어떤 인턴을 하시던 여성분이 직원은 아니었고 인턴이었어요. 와서 샬라샬라 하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와, 내가 만약에 대학교 졸업을 하고 취업을 했는데 이런 상황이 온다면은 정말 부끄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때부터 어학연수 한번 갔다 와야겠다 라고 알아보던 중 이제 제가 알바를 해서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저렴한 어학연수지를 찾다가 우연하게 몰타를 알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몰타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는데 딱 검색을 하고 네이버 이미지를 눌렀는데 이런 사진.
너무 예쁘고.
이런 사진에 매혹되어서 그냥 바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예뻐서 간 거네. 싸고 예뻐서, 싸고 예뻐서.
예뻐서, 싸고 예쁘고 유럽이라서
아, 싸고 예쁘고 유럽. 우리 또 그런 거 중요하거든.
또, 네, 허세 부리려고 선택을 했죠.
남들도 가는데 싫어하거든.
맞습니다.
아, 자, 그래서 얼마나 있다 왔는지.
그래서 14년도였죠. 14년도에 처음으로 가게 되어서 그때 6개월 어학연수로 처음에 가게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6개월 어학연수를 하면은 몰타에서 1개월 방학을 줘요. 그래서 총 7개월을 몰타에서 머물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6개월은 공부를 하고 남은 한 달은 유럽 여행을 돌다 온 거네.
음. 하고 여행을 하면서, 네, 그쵸. 몰타에도 있고.
그러면 이제 또 궁금한 게 정말로 그 영어적으로 효과가 있었는지 엄청나게 변화가 있었는지 진짜 궁금하실 수 있거든.
음, 그쵸. 그쵸. 솔직히 뭐 모든 분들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한국에서 이렇게 회화를 자연스럽게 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음,
저 또한 평균보다 평균 이하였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몰타를 가서 처음 2주, 3주는 아, 진짜 괜히 왔나?
음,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진짜 떵떵거리면서 아, 나 살다 올 거야, 유럽에서 라고 했는데 아, 2, 3주 만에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한국에.
음,
너무 힘들었어요.
음,
말도 안 되고 외국인들이 고맙게도 많이 말을 걸어줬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너무 위축돼 있고 내가 말이 안 나오니까 그냥 yes, sorry, sorry. 그렇게 해서 2, 3주간 너무 힘든 나날들을 보내다가 아, 시간이 지나면은 나아지겠지라고 생각하고 어느덧 3개월이 지났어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외국인들과 제가 웃고 떠들고 하는 모습을 스스로 발견했죠.
음.
그때부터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제일 궁금한 게 남들은 다 늘어도 나는 안 될 거야 뭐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고, 몰알남도 이런 시절이 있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100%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누구든지 이런 과정을 겪는데 그 힘든 과정을 또 현지 케어를 통해서 또 하고.
아, 진짜. 네. 그쵸. 네.
<laughs> 자, 그래서 어쨌든 몰알남도 진짜 영알못이었는데 몰타를 통해서 또 영어가 엄청나게 성장을 했구나.
진짜 그쵸. 많이 늘었고,
자, 그러면 이제 이 몰알남의 개인적인 좀 질문인데, 이제 몰타를 <laughs> 이제 다녀와서는 이제 어딜 간 거지?
개인적인? 네. 네.
이제 어떻게 뭘 한 거야? 그 다음부터는?
몰타를 다녀와서는 모든 학생분들이랑 비슷할 거예요. 저도 그때 당시는 학생이었고, 그래서 한국을 와서 취업 준비를 했죠.
음, 음,
그래서 토익 공부도 하고, 오픽도 하고, 뭐 토익 스피킹도 하고, 덕분에 몰타 다녀와서 쉽게 점수가 좀 늘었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 토익 같은 거?
예. 그래서 토익 점수도 생각보다, 왜냐하면 이제 귀가 트여 있기 때문에, 뚫려 있기 때문에 LC는 진짜 쉽게 한국에 있는 학생들보다 쉽게 빨리 올랐던 것 같아요.
음,
다만 이제 RC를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었고, 오픽 같은 경우에는 따로 공부를 하지 않고 오자마자 바로 시험을 쳤어요. 이게 왜냐면 이게 살아있을 때 봐야 되니까.
음,
했는데도 IH라는 성적이 바로 나왔어요. 운 좋게도.
음, 음,
물론 시험 때 제가 빌었습니다. <laughs> 녹음하면서 한 번만 점수를 잘 달라고. 어쨌든 그런 점수를 받게 되었고요. 저도 신기했어요. 이 6개월, 7개월이 나를 이만큼 바꿔놓았다는 게 좀 신기했고 고맙기도 했고 그랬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저는 <clears throat> 원래 전공이 호텔 경영이에요.
음,
그래서 신라호텔에 취업을 했어요. 신라호텔에 취업을 했고 일을 하다가 오래 다닐 생각은 솔직히 없었어요. 왜냐면 그 유럽의 생활이 너무 좋았고 저는 원래 체코에서 게스트하우스 하는 게 저희 꿈이었어요.
음, 맞다, 맞다.
그래서 신라호텔을 한 1년 반, 2년 가까이 다니다가 퇴직을 하게 되었죠.
음,
그리고 나서 무작정 그 게스트하우스 한인민박이죠.
음.
그걸 하기 위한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호주로 떠났어요.
아, 이제 그래서 호주로 온 거구나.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하방하핑을 또 만나게 됐고.
네. 호주를 간 첫 번째 간 이유는 어쨌든 게스트하우스 이런 숙박업을 먼저 시작하기 전에 호주는 비교적 렌탈을 해서 이런 쉐어하우스를 운영을 하는 게 좀 비교적 쉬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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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호주에서 이제 그런 경험들을 하고 또 자금도 모을 겸 호주를 갔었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몰타 같은 경우는, 몰알남 같은 경우는 이제 호주 와서 이제 저도 만나고, 이제 같이 이렇게 호주 워홀 생활도 했는데, 근데 이제 그 게스트하우스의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호주 오기도 했고, 또 그런 경험을 쌓기 위해서 또 렌트하기도 했고, 그런데 왜 갑자기 또 이 몰타를 직업적으로 생각을 해서 또 갑자기 게스트하우스에서 이 몰타 스토리를 또 여기서 또 일을 하게 됐는지 또 궁금하거든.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호주에 있으면서 진짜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뭐 게스트하우스에 대한 꿈도 더 커졌을 뿐더러 뭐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있다가 제가 제일 처음에 몰타를 유학원을 통해서 가게 되었어요.
음, 음, 음,
그때 알게 된 원장님이 지금 몰타 스토리의 원장님이세요. 베네 원장님이신데 이렇게 계속 갔다 와서도 꾸준히 연락을 하고 만나고, 왜냐면 이렇게 정모 같은 것도 하고 했어요. 그러다가 저도 몰타가 계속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음,
아, 몰타에 관한 일을 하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리고 누구보다 더 잘 알릴 자신도 있었고.
음.
그래서 이제 그 원장님과 다시 또 연락이 닿아서 몰타스토리라는 곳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호주 워홀 생활을 하면서 이제 마음속에 있던 그 몰타가 계속 이게 남아 있었고 또 그걸 계속 그 자신의 목소리를 들었던 거지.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예 직업적으로 삼아 버린 케이스네.
음, 네. 어,
자, 어쨌든 이제 그러면 이제 몰타를 다녀온 이후로 어쨌든 삶이 다 변한 거네.
네. 그쵸. 많이 바뀌었죠. 뭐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곳도 어쨌든 뭐 몰타를 다녀와서 할 수 있었던 일이고 그걸 떠나서 그냥 내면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생각도 그렇고 그냥 사고방식도 많이 바뀌었죠.
음. 그러니까 나도 이제 조심스럽게 이제 몰타스토리 구독자분들과 얘기를 나누자면 이게 그런 것 같아.
음. 네네네.
이 유학을 갔다 온다고 해서 내 삶이 엄청나게 변하고 그런 것보다도 그러니까 이러한 삶도 있고 저러한 삶도 있고 저렇게 사는 방식도 있고 여러 가지의 삶의 방식들을 직접적으로 체험해 보면서 내가 그 유학을 다녀와서 내 인생을 어떻게 살지에 대한 그 선택지가 굉장히 넓어지고 다양성을 받아들이게 되는 거지.
그런 거는, 맞죠. 음, 넓어졌고,
저 사람은 저렇게 사네?
네, 그렇죠.
나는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지. 그냥 남들이 원하는 그런 일반적인 룰을 그렇게 높다고 생각 안 드는 거지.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어학연수가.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꼭 몰타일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뭔가 내가 도전을 해보고 또 거기서 많은 걸 얻으면 좋은데 그 중에서도 몰타는 또 괜찮으니까.
맞습니다. 네. 몰타는 괜찮으니까. 네, 뭐 어쨌든 몰타는 뭐 앞서 말했듯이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위치도 유럽이랑 아주 가까워서 유럽 여행하기도 아주 적합하고 네, 다방면으로 참 좋은 나라였어요.
음, 음,
저한테도 그렇고 지금 뭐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음, 음.
네,
그런데 그러니까 이제 몰알남 같은 경우는 몰타를 많이 다녀와 봤고 많이 살았으니까 이제 전문가로서 이렇게 많은 상담을 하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또 궁금하고 또 이 보시는 분들도 궁금할 것 같아서 물어보고 싶은 게 뭐냐면 진짜 다녀온 선배로서 진짜로 이 어학연수와 또 그 자금이라 해야 되나?
음, 네, 음.
비용과 또 그런 불안함을 함께 가지고 있는 이 미래의 그 몰타 어학연수를 갈 학생들에게 선배로서 진짜 해주고 싶은 말 있다면 마지막으로.
뭐 참 진짜 뭐 선배는 아니지만 그냥 경험자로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몰타가 아니어도 좋아요.
음, 음,
솔직히 말씀드려서 몰타가 아니어도 좋고 어디든 꼭 한번 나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치, 음,
그게 돈이 드는 어학연수나 유학이 아닐지라도 지금 정말 잘 되어 있는 워킹홀리데이 프로그램도 있으니 꼭 한번 나가보시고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은 만약에 어학연수를 하시게 된다면은 몰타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치.
제가 일을 해서가 아니에요.
진짜로.
그냥
저도,
진짜 일을 해서가 아니에요.
음,
왜냐면은 간단하게 한 가지만 비교해 드릴게요.
음,
호주나 뭐 뉴질랜드, 캐나다 이런 쪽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워킹홀리데이로 저는 강추해요. 왜냐면 저도 다녀왔었고 여행도 했었으니.
음, 음,
근데 어학연수로 비교하자면은 물론 장점이 있죠. 호주나 캐나다 이쪽들도. 하지만 워킹홀리데이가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학원을 다니시는 학생분들은 방과 후에 좀 외로움을 느끼거나 좀 영어를 연습할 시간이 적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이유는 한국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 학생들도 방과 후에는 일을 하러 많이 가요.
음, 음. 그렇지. 아, 그렇지.
네, 워킹을 하러 많이 가기 때문에 방과 후에 액티비티라든지 좀 외국인들과 생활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그래서 만약에 연수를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는 몰타 추천드립니다.
음, 이게 진짜 좀 솔직하게 말한 것 같고, 저도 이제 워홀을 다녀왔고, 또 이제 몰타스토리 계속 계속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워홀이 가능한 지역은 그 워홀로 가는 게 솔직히 낫고, 만약에 진짜로 어학연수를 생각한다면 그런 지역을 어학연수로 가기보다는 이제 어떤 유럽의 그런 경치와 또 이 환경과 그런 걸 비용이나 그런 걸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몰타도 괜찮은 선택이다.
음, 맞습니다. 그런 거 보고, 음, 음. 제가 해드릴 말씀이 너무 많지만 또 길면 안 보실 거잖아요.
너무 많지만 <laughs> 그러니까 네.
에?
자, 아무튼 이 정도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궁금한 게 많이 풀렸는데 보시는 분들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을 것 같고요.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따로 연락 주시면은 더 길게 밤새도록 <laughs> 밤새도록 말씀드릴게요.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치.
좋지.